하나님이 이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셔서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신다는 이 말씀을, 이 말씀처럼 살아내는 사람들을 우리 주변에서 좀 만나볼 수 있는지 사례들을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렇게 하나님 안에서 바보같이 살아도 걱정할 게 없는 이유는 뭔지도 좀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아는 사례 하나 말씀드리면 어떤 집사님인데 어, 우리나라 굴지의 대기업 물품 구매 담당하는 부장이었어요. 보통 그 자리에 오래전 일이니까 지금은 그런 일 없어야 되겠지만 오래전 일인데 한 이 년 있으면 집 한 채 산다는 자리예요.
어.
근데 그분이 한 번은 저에게 상담을 했는데 어, 막 죄 지은 것처럼 머리를 숙이고 왔어요. 왜 그러냐 했더니 제가 그 구두표 열 개를 받았다는 거예요. 그게 너무 죄스럽다는 거예요.
음.
어, 그 딴 데서부터.
어, 음,
그러니까 딴 사람들은 다 집
옛날에 구두표 있었지.
음, 음, 어,
사는데 이 사람은 그런 게 아니라 구두표 열 장 받은 것 때문에 그 속상해서 내가 집사가 이래서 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야, 참 진짜 바보 같은 분이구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 어, 엄청 축복해 주었습니다.
어,
하나님이 당신 진짜 들어 쓰실 것이다.
음, 음,
아, 진짜 그렇게 되었어요.
성경에서 이제 다윗이 압살롬의 반란 때문에 도망을 가잖아요. 피난을 갈 때 꼭 따라갔었어야 할 한 사람이 있었어요. 누구냐면 이제 요나단의 아들이에요. 이제 장애를 가지고 있었죠. 므비보셋입니다. 근데 다윗이 이제 도망을 갈 때 그때 이제 그 므비보셋의 신하 중에 예, 시바라고 하는 친구가 이제 가면서 모함을 했어요.
음,
자기 주인의 므비보셋을 욕을 한 거죠. 예, 배신자다. 당신이 어떻게 거뒀는데 그렇게 행동할 수 있느냐. 다윗이 굉장히 화가 나죠. 나중에 이제 반란이 진압이 되고 다윗이 돌아와요. 이제 오해가 생겼잖아요.
네.
근데 그때 이 므비보셋의 행동이 바보 같아요. 음. 어떻게 했느냐? 다윗이 떠난 이후로 옷을 갈아입지 않아요. 면도를 하지 않아요.
음,
그러면서 온 삶으로 다윗의 그 압살롬의 반란을 슬퍼하면서 동참을 하는 거예요. 물론 전해지진 않았어요.
음,
다윗은 몰라요. 그 바보 같은 행위 아니에요? 음. 하지만 그 므비보셋은 진실됐죠. 그리고 정직했죠. 알아주던 알아주지 않던. 나중에 다윗이 돌아와 보니까 애 몰골이 왜 이래 너? 그랬더니 진심으로 다윗의 이 아픔을 본인의 아픔으로 받아들여서 행동했던 그것이 이제 오해를 풀게 하고 관계를 회복하게 하는 것이 되거든요.
이런 이야기가 우리 공동체 안에 많아져야 돼요. 그래서 정직하게 살아도 손해보지 않는다. 하나님 앞에서 바보같이 살아 보이는 것 같아도 하나님은 보상하시는 하나님이다. 이런 것이 우리 안에는 어떤 새로운 프린시플처럼 새로운 어떤 이런 우리가 붙잡아야 할 이제 거룩한 어떤 계명이 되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직접 경험했던 이야기들도 있지만 그보다는 좀 어, 제가 읽었던 아주 그 이야기가 하나 생각이 나요. 어, 어느 날 오후에 갑자기 일기예보도 없는데 비가 내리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비가 내리니까 사람들이 버스에 내리자마자 비 그칠 곳을 찾잖아요. 그런데 가까운 데 보니까 작은 처마가 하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 거기로 사람들이 몰려들잖아요. 몰려드는데, 어, 가보니까 어떤 청년이 내려서 비를 피하려 가보니까 거기 어떤 한 사람이 이미 계신 거예요. 할아버지가. 그래서 그 옆에 섰대요. 그랬더니 옆에 누가 또 들어오고 누가 또 들어오고 그래서 이제는 꽉 찬 거예요. 그, 그 자리가.
음.
그러니까 맨 끝에 이렇게 서 있었던 그 청년이 튕겨져 나간 거예요.
아.
아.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이렇게 보, 그 옆에 계시던 할아버지가 이렇게 보면서 안 돼 보였잖아요.
음.
그러니까 비를 맞고 있으니까 할아버지가 이렇게 위로했대요.
음.
젊은이 너무 서운해하지 마. 세상이 다 그런 거야. 어. 세상이 다 그런 거야. 이 얘기를 듣고 있던 청년이 어디론가 막 뛰어가더래요. 뛰어가더니 옆에다가 우산을 여섯 개, 비닐 우산 여섯 개를 들고 뛰어오더래요. 그래서 그 사람들에게 쭉 나눠주더래요.
어.
하나씩.
음.
우산을 나눠주면서 그 할아버지에게 이렇게 얘기했다 그래요.
음.
할아버지, 세상이 꼭 다 그런 건 아니에요.
어.
<laughs> 세상이 꼭 다 그런 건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했다는 그 글을 읽으면서 어, 여러 가지 많은 이야기들이 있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꼭 그런, 세상이 꼭 그런 것은 아니다.
음. 음.
꼭 당신들이 생각하는 게 다가 아니다.
음.
라는 것들을 좀 보여주고 실천하면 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음.
네.
예, 바보같이 살아도 <clears throat> 음, 걱정할 게 없다. 하나님이 어, 책임져 주신다라는 거는 음, 제가 좀 체험, 경험한 사건이 있어서 한 교회가 어, 교회 건축을 이제는 할 수밖에 없는 음, 그런 교회가 있었어요. 그래서 많은 부채를 안고 어, 교회 건축을 시작했죠. 그랬는데 한 중직자가 실수를 해가지고 어, 교회 적지 않은 이제 금전적인 손실을 안게 됐어요.
음.
부채도 많은데.
음.
에, 그래서 그 중직자에게 교회에서는 이제는 책임을 물어야 된다.
음.
에, 적은 돈도 아닌데. 에, 그런데 그 교회에서 담임 목사님 혼자 반대했어요.
음.
엄청난 액수였는데 그걸 교회가 품자.
음.
에, 그래서 지금은 그 교인도 살고,
음.
어.
음, 그리고 어, 그 목사님은 또 도의적인 책임을 지고 내가 사표 쓰겠다.
아, 대단하시다.
근데 교인들은 목사님 책임이 아닌데, 예, 수리하겠습니다.
음. 음.
반려하겠습니다.
음.
그래가지고 목사님도 목회를 계속 하셨고,
잘하시고.
음.
그리고 끝까지 이제는 그 책임을 다하겠다 해서 어, 교인도 살고, 그 다음에 나머지 교인들도 힘을 모아가지고 어, 그 부채도 거의 청산했고, 그래서 어찌 보면은 그냥 세상적으로 그냥 해서
음.
음.
그걸 받아내서 하면 되는 건데, 그 목사 한 사람이 이건 아니다.
음.
저는 그게 너무 멋있었어요.
어.
어, 저래도 되는구나.
어.
저러니까 되네.
음.
저렇게 할 수 있구나. 그걸 또 보여주셨네요.
저런 게 있구나.
네.
예, 그걸 보면서 어, 말은 안 했지만 그 목사님은 제가 존경하게 됐어요.
훌륭한.